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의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마흔여덟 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라. 이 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아멘. 가나안 정복과 땅 분배의 과정 중에 레위 지파는 맨 나중에 가서야 비로소 거할 성읍을 받게 되었는데 그들이 받은 것은 하찮은 곳이 아닌 가장 좋은 곳들이었습니다. 흔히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에서 이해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잘 이해되지 않을 때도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는 사람은 이 레위 지파와 같이 좋은 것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사십팔 개의 성읍과 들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여섯 개의 도피성은 모두 레위 자손이 부여받은 사십팔 개 성읍에 속한 곳입니다. 레위 자손은 야곱과 레아 사이에서 태어난 레위의 아들들, 즉 게르손, 고핫, 므라리의 자손들을 총칭하여 일컫는 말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고핫 계통인데 후일 제사직이 아론의 후손에게만 국한되었으므로 나머지 레위 자손은 제사직 다음가는 중요한 종교의식의 보좌 역할을 하는 계급이 되었습니다. 레위 자손들이 이와 같이 종교적 계급이 된 까닭은 광야 시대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했을 때 레위 사람만이 여호와의 편에 섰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에 보면 모든 초태생은 하나님의 것으로 레위 자손은 이 장자들을 대신하는 위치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 시대에 와서 네 계급으로 구분되었고 각 계급은 다시 이십사 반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제일 계급은 직접 성소에서 보좌하였고 제이 계급은 재판이나 행정을 맡았고 제삼 계급은 성전의 수위, 제사의 계급은 성전 음악을 맡은 찬양대에서 봉사하였습니다. 레위 자손들은 성전에서 하는 일 외에도 백성들에게 율법을 교육하는 일을 맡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회의 대표적 지식 계급이 되었습니다. 레위 사람으로 계수된 인원은 이만 이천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저들을 위해 사십팔 개 성읍을 거주지로 주셨습니다. 다른 지파에서의 소득의 십분의 일과 가축의 십분의 일은 레위 사람들의 몫이 되었고 레위 사람들 역시 그들이 받은 것 중에서 다시 십분의 일을 제사하는 일에 바치도록 하였습니다. 도피성은 과실치사죄를 범한 사람을 피해 복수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도피성은 국내 어떤 장소에서라도 하룻길 되는 멀지 않은 거리에 있었는데 그곳에 피신하면 합법적인 재판을 받을 수 있게 되어 복수를 면하도록 하였습니다. 요단강 동쪽에 베셀, 길르앗, 라못, 바산, 골란, 서쪽에는 헤브론, 세겜, 가데스 모두 여섯 곳에 도피성이 있었습니다. 물론 고의로 살인한 범죄자는 그 도피성에서도 보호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도피성이 세워지게 된 이유는 부지 중에 잘못 살인한 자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아무런 원한이나 감정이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에게 복수당하지 않도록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고 명하신 하나님께서 이처럼 부지 중에 살인한 자의 살 길을 열어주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도피성에 들어간 자가 할 일은 도피성 입구에 서서 그곳의 지도자들에게 자기에게 있었던 일을 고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얻기 위해서 해야 할 최소한의 규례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도피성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됩니다.
죄인된 인간은 누구든지 그리스도께 나와 자신이 행한 모든 일들을 주님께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품 안에 안겨야 하는 것입니다. 도피성의 지도자들은 그곳에 피신하여 돌아온 자를 성 안에 받아들이고 그가 있을 곳을 마련해 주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복수하는 자가 그곳까지 따라와 그를 내어달라고 하더라도 내어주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도피성에 들어온 자는 확실하게 그 생명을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께 나아오기만 하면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을 영접하시고 결코 내어 쫓지 않으십니다. 또한 세상의 그 무엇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빼앗을 수 없습니다. 오살한 자가 도피성에 피신하여 보호를 받는 기간은 당시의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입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오 절에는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만일 그가 대제사장이 죽기 이전에 그 성을 벗어나 보복을 당하여 죽게 되면 그 보복한 자에게는 어떠한 처벌도 가해지지 않게 됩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이 바로 사면의 때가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대제사장의 죽음이 해방과 사죄의 계기가 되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이 죄인들의 속죄의 근거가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도피성은 이스라엘 전역에 골고루 지정되어 있어서 누구나 이용하기에 편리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이 도피성은 이스라엘 백성은 물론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인종과 지위, 신분의 차별 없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 구원을 베푸심을 의미합니다. 레위 자손들이 한 곳에 모여 살지 않고 각 지파의 성읍에 흩어져 살도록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레위 자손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전 지역에 거주하면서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도록 하신 것입니다. 또한 레위인들은 하나님께 바쳐진 초태생을 대신하는 위치에서 율법을 낭독하는 일, 찬송의 직무, 제사장의 직무 등의 일을 하면서 백성들의 영적인 순결을 지키도록 돕는 일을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성도들도 사회의 각각의 위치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사회를 정화시키고 순결하도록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삼아 주신 뜻입니다. 이 도피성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특별히 보내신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안식해야 할 사람들을 위하여 놀라운 위로와 평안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피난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이 도피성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확신하고 자신의 피난처임을 믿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안전과 위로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이것은 또한 용서해 주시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보호해 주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갈 때 살인범보다도 더 큰 죄인이라도 그 죄를 덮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섯 개의 성읍들의 이름은 각각 특수한 그리스도의 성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첫째로 게데스는 거룩한 곳이란 뜻으로 추한 것을 위한 도피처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거룩하심과 인간의 죄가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즉 그리스도의 거룩하심은 불결한 사람의 소망이 됩니다. 깨끗한 것만이 다른 추한 것들을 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에게 거룩한 도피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죄와 더러움을 씻게 하는 샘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둘째로 세겜은 짐진 자를 위한 것을 의미하며 지친 자의 도피처가 됩니다. 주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고 지친 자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능력 있는 구원자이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배하면 안식할 수 없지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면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분을 신뢰하고 전능하심에 의지할 때 우리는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쳐 피곤한 자를 위하여 도피처를 주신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을 표현한 것입니다. 셋째로 헤브론은 친결을 의미하며 나그네를 위한 도피처가 됩니다.
우리는 노아가 방주에서 날려보낸 비둘기와 같이 영적으로 방황하는 나그네들입니다. 방주의 바깥은 안식도 친교도 안전함도 없습니다. 방황한 우리의 영혼은 나그네가 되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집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도피처를 갖는 것이 절대 필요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 영혼의 안식처를 위한 헤브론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사귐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 사귐은 고립된 외롭고 쓸쓸한 죄수들의 도피처가 아니라 마음속 깊이 사랑하고 사랑받는 도피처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혼이 따뜻함을 나누고 친교할 수 있는 안식처인 것입니다. 넷째로 베셀은 강한 성을 의미하며 무력한 자의 도피처가 됩니다. 사람은 죄인인 까닭에 어찌할 수 없는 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살인자 또한 죄인인 우리들과 마찬가지로 자기 방어와 같은 것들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강한 성이며 그의 의로우심 안에서 안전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이곳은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으로 그의 판단을 받지 않는 도피성입니다. 모든 다른 도피성이 반듯하게 서 있을지라도 여리고 성처럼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강한 성이십니다. 다섯째로 라못은 고귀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며 절망자를 위한 도피성이 됩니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우리 인간은 힘도 없고 세상에서 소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있는 사람은 심판의 날에 세상과 함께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재의 인간 세상에 희망을 두지 말고 천국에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며 하나님 아버지의 오른손에 잡혀 높임 받으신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라못입니다. 우리가 파멸되어 세상의 희망을 잃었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도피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에게 피하여 가기만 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고귀한 존재가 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바산골란은 선별된 곳을 의미하며 시험당한 자들의 도피성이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사람들이 쓰는 옳지 못한 방법을 사용함으로 인해 시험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는 그들과의 약속하신 일을 기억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떠나버릴 수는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서 나와 구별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고 그분께 나아가지 않는다면 할 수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삼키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드는 사탄의 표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시험당하는 우리를 구하시기 위하여 선별되셨습니다. 골란은 선택된 마지막 성입니다. 골란은 우리가 도피해야 할 곳으로 세상에서 선별되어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세상의 악과 정욕과 그 시험에서 완전히 도피할 수 있는 곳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진정 하나님은 우리의 도피성이요 우리의 능력이십니다. 이와 같은 도피성의 이름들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은 거룩하고 안식을 누리며 안전을 보장받는 존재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높임을 받고 선별됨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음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별된 성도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